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단체 포즈는 세 가지를 할 텐데요. 먼저 뷰티 인사이드 아니겠습니까? 각자의 뷰티를 뽐낼 수 있는 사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뷰티는 다르니까요. 뷰티를 뽐낼 수 있는, 보여줄 수 있는 사진 부탁드립니다. 아, 안재현 씨 앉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분들 상당히 지금 심적으로, 서현진 씨 좋아요. 자, 이다희 씨 좋습니다. 이민기 씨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뷰티 좋습니다. 자, 시선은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안재현 씨가 처음엔 좋았는데 다리가 많이 아플 거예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 뷰티를 보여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번에는 손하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하트 각자 왼쪽 그리고 정면 오른쪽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가을 우리를 정말 달달하고 설레게 만들어줄, 예, 오른손으로 해볼까요? 뷰티 인사이드 화이팅! 네. 자, 가운데 우리 서현진 씨가 또, 예, 리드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잠시 무대 아래로 모셔서 무대가 세팅되는 동안에, 예, 무대 아래에서 잠시 대기를 해주시겠습니다.